예쁘단 말이야.
수채화처럼 그려놨네.
어, 엄청 예뻐. 가짜, 가짜, 가짜. 아, 저거 때문에 이상해. 짜란. 이거 원래 복사가 됐는데 복사가 안 되지? 아, 오빠. 맛있겠다. 화요일 출근 룩이에요. 어, 이거 왜 잡혀있지? 왜 나중에 물 담으면 보여주자. 어, 정수로 돼 있어서 색이 안 바뀐다. 우와, 색이 바뀐다. <laughs> 샷 넣으면 또 색깔 바뀌는 거 아니야?
뭐야?
이게 근데 같은 색.
니건 안 바뀌는 건가 봐.
아니, 바뀐다, 바뀐다, 바뀐다.
어? 달아오르고 있어. 어, 예쁘다, 그라데이션.
어, 색깔 예쁘다, 그라데이션.
아, 이거 너무 꽉 차가지고.
오씨.
크림치즈야. 먹물 크림치즈인가?
오. 오, 속살이
노랗네요.
이렇게 해가지고.
한 입에 먹는 거야, 이제. <laughs>
음.
오늘의 출근 룩. 편하게 레깅스 입고 왔어요. 다리를 이렇게 하면 길어 보여요.
한 번 더 갔지? 세상에 이런 걸 못해서 우리가 걸리는 거야.
진짜 웃기네. 맛있어요?
응. 엄청 맛있는데?
그 맛집이네. 우리가 맛집을 찾았네. 아, 근데 맛있는 게 많네. 앞집도 맛집 하나 있고. 음, 맛있는데.
음. 하늘이 너무, 너무 예쁘네요. <laughs>
너무 네, 예쁘네요.
하늘이 너무 예쁘네요.
네? 저요? 감사합니다.
하늘을 팝니다. <laughs> 장미도 있어요.
우와.
어, 너무 화질이 안 좋게 나온다. 안 닦았나봐.
예쁘다.
아, 올릴 거야. 유튜브 올릴 거예요.
아, 아, 올리신다고요?
네. 음. 혼자 다 먹을 거야. 음.
음! 음! 매워. 음.
너무 싫어. 고양이 털. 마지막 한 입. 끝.
닫힙니다.
약이랑 아침밥. 팩모닝. 안 돼! 너무 보여준다. <laughs>
왜? 적나라하게 봐야지.
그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지.
저기는 화장실 갔다 왔어?
무슨 색 하실 건가요?
네. 네?
무슨 색 하실 건가요?
맞춰보세요.
똥.
정답은 빨간색입니다.
정답은 빨간색입니다.
확대, 확대.
한 번 바른 거? 이건 두 번 바른 거. 두 번 바른 거? 괜찮아. 나는 그냥 언니 캐릭터. 아, 그러면 걔 자기 집 개 해가지고 자기 집 개 스티커. 응. 괜찮네. 아, 캐릭터도 개발해야지.
계속 개발 중이지.
네일을 하고 밥 먹으러 갑니다. 걸음이 엄청 빨라. 춥거든요.
춥고 배고프고.
이렇게 메뉴. 음, 소고기 덮밥. 연어가 맛없어서 시켰어요. 없다고 했는데 서비스로 줬어요. 맛있다고 해야 돼.
음. <laughs> 충격의 도가니야. 어깨가 장난이 아니시네요. 혹시 남자여서 그런지 여기 떡대가 거의 뭐 깡 한번 쳐주실래 얘.
난 춤을 몰라.
꿍 꿍. 춘다 춘다 그냥 춘다.
막 이렇게 하던데?
어, 드릴게요.
긴장, 긴장감이세요. 아, 모르겠다. 뭐야.
야, 너무 기하학적이지 않아? 이게 뭔데 진짜? 여기 진짜 다 지 맘대로 그렸네. 뭔데 이게? 야, 이거 잘 그리는 사람 있나 솔직히? 와, 지수는 진짜 잘 그렸다. 마지막 포인트. 어, 왜 이렇게 그려 너? 다 했어? 다 했어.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야, 진짜 너무 심했다 이거는.
야.
야, 똑같은 거 이거 하나뿐이야. <laughs> 이거 뭐야?
뭐야?
뭐야? 뭐 한 거야 지금? 어렵다. 응.
뭐지? 지민이랑 얼굴 엉덩이가 출연. 어, 잘한다. 근데 진짜? 뭐야 그래? 왜 그렇게 났어 그래? 근데 너무 소리 잘했어 지민 진짜. 이제 공개해주세요.
귀엽다.
어, 잘 걸었네.
예, 얼추 비슷해.
어.
와.
어, 잘했다.
뭐, 뭐라고?
내 어깨 봐. <laughs> 이상하네, 옷, 옷이.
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그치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오른쪽 방향입니다.
너무 하얗게 나온다, 비현실적이게.
그리고 얼굴에 연탄을 좀 발라.
점점 기우는데.
나중에 고추 찍어줄.
냉수탕 가든.
부어버려.
와우.
오늘 왜 쉬었어? 괜찮았어? 진짜 맛있겠다. 우리는 한마디 테이크. 비가 오는 거 면치로 소리가 참 좋네. 네. 이성명? 배송이?
우선 가. 이것은 혜림이 지갑입니다.
아주 낡은 대로 낡은 곧 이거 보면 누군가 선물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. 중학생 때부터 쭉 쓰던, 쓰던 거거든요. <laughs> 이게 어디서 샀냐면 그 못된 고양이에서 <laughs> 미니몰인가? 만 구백 원 주고 샀어요. 그래서 지금 삼백육십 개월 할부해가지고 <laughs> 지금까지 상환 중입니다.
야, 이만 원짜리를 삼백육십 개라면.
<laughs> 이자가 칠만 원이에요.
힘드네.
혜린이의 <laughs> 언박싱, 언박싱.
<laughs> 해린 지갑 언박싱.
자, 주민번호를 <laughs> 열심히 시원하게
그리고 자동차 운전면허증이 나왔대요, 친구가. 뒤에가 까리예요.
영문으로 돼 있거든요.
제 건 구린데. 그리고 정말 또 다른 사람. <laughs> 좀 다르죠?
자매 아니야, 이 사람이랑 이 사람이랑.
어, 나 주민번호 보여줬어. 그리고 카드.
<laughs> 개인정보 이렇게
<laughs> 카드 또. 이거는 한 십 년 전에 모으던 <laughs> 쿠폰이에요.
아, 딱 하나 지갑에 있어요, 하나. 하나. 어, 주인이 들어오시는데요?
<laughs> 네 지갑 언박싱하고 있었다.
뭔데? <laughs> 이래봬도 되게 가푸시거든요.
우리 중에 제일 가쁘.
가푸, 개가푸.
하지만 지갑은 십 년째 안 바꾸고 있어요.
다음 달에 차도 나와요, 차도.
아,
멋진 여성이거든요.
야, 지갑이 원래 이거였나?
아니, 잊어먹었다. 홍수정 쓰고 버린 거 내가 이제 갖고 온 거다. 아, 내 지갑한테 뭐라 하지 마. 상처받는다고.
이 새끼 즐기네. 너무 재밌다.
야, 왜 이래 비싸?
이거랑 앞에 발 얹는 것도 샀어.
혹시 오십 개에 오만 사천구백 원 아니야?
야, 너무 비싸고 못생겼다.
아니다. 이거 나름 감성이다. 얘 감자처럼 우글우글거리는 거 아이가?
여기가 영도가 본점이라며 먹었는데 나는 약간 그런 뭔가 카레 맛 나는 그런 치킨 안 좋아해.
아, 진짜?